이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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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한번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힙합을 하고 있는 이제 대한민국의 19살 Rapper 이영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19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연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아직 이 직종에서 뭔가 큰 성과를 이룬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 굉장히 작고 어린 새내기일 뿐인데 내가 여기 이 귀중한 자리에서 이런 좋은 15분을 받아도 되는 건가? 내가 이게 너무 낭비하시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어떤 분들은 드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제가 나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나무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직 자라지는 않았어요. 조금 작은 형태의 나무인데 밑으로 뿌리가 굉장히 깊고 그리고 얇고 그리고 멀리 뻗어 있는 그런 나무라고 생각을 해요. 바오밥 나무처럼 커질 나무라고 생각해요. 아직은 조금 작은. 근데 너 다 커봤냐? 이걸 어떻게 알아? 내가 바오밥 나무가 될지 안 될지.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제가 바오밥 나무가 될 수 있느냐를 자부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는 남들이 조금 취약하다고, 남들이 가지고 있으면 조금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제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를테면 무모함, 과함, 조급함, 두려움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근데 저는 이거를 절대 취약해하거나 취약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부족한 점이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약점이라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이 이유가 뭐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 너는 내가 만나본 사람 중에 목소리가 제일 커 이런 얘기를 듣는 그냥 일류 평범한 학생일 뿐이었는데 조금 특별한 한 가지가 뭐였냐면 일단 무모했어요. 어떤 식으로 무모했냐? 아주 기억이 안 나는 어릴 때부터 발레를 배웠고 바이올린을 배웠고 피아노를 배웠고 댄스면 댄스도 추고 뭐 개그맨도 하고 싶었다가 뭐 학생회장도 하고 싶었다가 MC도 보고 싶었다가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로 정신없고 무모하게 도전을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왜 무모하다고 얘기를 하느냐? 보통 사람이 어떤 직종을 도전을 할 때 내가 이걸 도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약간 간을 보고 재보고 도전을 하는 경우가 태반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고 그냥 막 담갔습니다. 그냥 막 담갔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빼버렸어요. 그런 사람이었는데 사실 이걸 무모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그냥 저는 제가 재밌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뿐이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저를 좀 무모하다라고 정의를 내리는 경우가 다분히 있었는데 이제 저는 이거를 굉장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무모해? 나는 무모하지 않아. 나는 그냥 열정이 있는 사람일 뿐이야. 제가 한 가지 예시로 학생회장이었어요. 중학교 때. 제가 중학교 때 학생회장이었는데 이제 학생회장들은 매주 수요일마다 대의원 회의라는 거를 해요. 각 학급 반 학생회장들을 모아놓고 이제 뭐 너네 반에 뭐 현황은 어떻냐, 부족한 점이 뭐가 있냐, 우리가 학교에서 개선해야 할 점은 뭐가 있냐, 약간 이런 걸 토론하는 어떤 느낌인지 대충 아시죠? 근데 저는 이 Day One 회의라는 거가 <laughs> 사실 애들이 안 오면 별점을 받고 오면 빵을 받는 뭐 그런 기이한 형태의 것이어서 애들이 약간 이런 표정으로 맨날 와서 이러고 앉아 있다가 이러고 가는 그런 회의였는데 <laughs> 저는 이걸 굉장히 잘 활용을 했어요. 저는 마이크 잡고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Day One 회의라는 어떻게 보면 한 시간이라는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뭔가를 이뤄내고 그런 거에 포커싱을 해서 축제 있잖아요. 이제 학생들의 꽃 축제는 저희 학교 축제는 좀 정형화되어 있어요. 그냥 노래 잘하는 애들이 와서 노래 부르고 춤 잘 추는 애들이 와서 춤추고 그렇게 무대만 이렇게 보고 와서 급식 먹고 그냥 가는 그런 축제였는데 이걸 그냥 제가 다 엎어버린 거죠. Day One 회의에서 정말 귀찮아서 이렇게 똥 씹은 표정으로 와 있는 애들을 다 모아다가 우리가 한번 부스 운영을 해보자 해서 굳이 애들, 아 지금 생각하면 좀 미안하긴 한데 굳이 애들의 시간을 잡아먹고 잡아먹고 추진력을 가동하고 가동하고 해서 동대문까지 가서 커튼 사와가지고 귀신의 집 만든다고 붙여놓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부스를 막 만들고 선생님들한테 너 이게 귀찮게 뭐하는 짓이니 욕도 먹어가면서 아주 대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버린 거죠. 근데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근데 욕을 많이 먹었어요. 아, 너 뭐, 이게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선생님들 귀찮으신 거 싫어하시잖아요. 아무리 <laughs> 학생들이 잘 되는 걸 좋아한다고 하셔도 약간 업무가 많아지는 걸 좀 귀찮아하실 법도 한데 그때 도와주신 선생님한테 뭐 감사하기도 하고 <laughs> 그 선생님이 저를 굉장히 무모하다고 약간 얘기를 하셨는데 축제가 5시까지였는데 부스 운영으로 인해서 부스 운영으로 인해서 시간이 조금 늘려진 상황에서 한 5시 반까지. 근데 귀신의 집이 거의 한 100명 정도 줄을 너무너무 무섭다. 안에서 막 소리 지르고 애들이 막 울고 난리가 난 그런 귀신의 집 운영을 네, 인기가 너무 많아서 6시, 6시 반, 7시까지 문을 못 닫는 상황이 될 정도로 아주 대성공 대박을 친 거죠. 그래서 이런 무모함에서 발생하는 희열이 저를 너무 기쁘게 했어요. 저를 너무 자극시켰고 저는 그래서 이게 절대 무모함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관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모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그냥 열정이 있어서 담가보는 것뿐인데 이걸 남들이 나한테 무모하다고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고 그 내린 정의를 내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두려움이라는 특징을, 두려움에 예민하고 두려움을 굉장히 제 안속 깊게 자리 잡아버리는 그런 특징이 또 있어버려요. 근데 이제 <laughs> 두려움을 느끼는 과정은 남들과 다 똑같을 수 있겠지만 제가 한 가지 다른 점이 뭐였냐면 이 두려움을 희열로서 전환시키는 과정을 굉장히 능통하게 잘했던 걸로 생각을 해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저는 고등래퍼 3라는 프로그램을 나왔어요. 그때 당시 제가 고등래퍼 3라는 프로그램을 지원할 때가 랩을 한 지 6개월밖에 안 된 상황이었어요. 그때 쟁쟁한 참가자들이 많고 회사가 이미 있는 친구들도 있었고 인맥이 넓어서 막 이 친구 저 친구 알아서 지원 영상을 카메라로 멋지게 찍어 올리는 친구들도 있었고 뭐 경력이 나보다 훨씬 2배, 3배는 더 많은 친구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또 제 특징인 무모함을 사용해서 도전을 한 거죠. 뭐 안 되면 뭐 어때? 그냥 다음 시즌에 또 도전하지 뭐. 아니면 내지는 되면 그냥 어차피 멀리 못 갈 거니까 그냥 나 하는 데까지 악바리로 붙고 그냥 뭐 떨어지지 뭐 쉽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한 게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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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했던 라운드보다 더 높게 올라가게 된 거죠. 그때서부터 제 두려움이 안에서 퍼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 두려움을 저는 그냥 도끼, 어떤 하나의 도끼나 자극제로서 전환을 시켜서 막 부스터제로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2배, 4배, 6배는 열심히 하게 됐어요. 두려워서 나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 하면서 안으로 긁는 것보다 저는 이걸 좀 무섭긴 한데 진짜 악으로 한번 해보자. 악으로 깡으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전환을 시켜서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자면 16마디를 쓰는 라운드가 있었는데 16마디라 하면은 1절을 의미해요. 근데 이 16마디가 한 40초, 50초 정도 되는 시간인데 여기서 4마디 10초 정도를 만드는데 4시간이 걸렸어요. 네. 그런 어떤 의미인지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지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생각이 많은 밤 또 적어 내려가 난 뭐를 바라보며 걷는 가야 돼 묻지 않아 출발점이 어디였는가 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라는 구절을 만들 때 집에서 4시간을 울고 머리 쥐어뜯고 막 안 되면 다시 엎고 4번 5번 6번 엎고 하면서 남들보다 좀 더 부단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광스럽게도 우승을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쵸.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이 반응이죠. 네, 그래서 <laughs> 제가 거기에 또 곁들여 최초의 여성 우승자라거나 아니면 최연소 우승자라는 타이틀을 또 동시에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로써 저는 이제 제 두려움을 더 이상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경지에 또 다시 이르게 된 거죠. 한 가지 더의 예시로 저는 열등감도 굉장히 깊게 자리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열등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각자 있는 위치에서 그리고 각자 하고 있는 직종에서 열등감이 어떤 방식으로든 커지고 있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것 또한 <laughs> 열심히 갈고 닦아서 얘가 이렇게 하네? 아, 나는 이렇게 못하는데? 라기보단 얘가 이렇게 하네? 얘가 하는데 왜 나도 못해? 나는 이걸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볼 거야 라는 마인드로 또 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등 래퍼나 뭐 이런 다른 여러 가지 전교회장 같은 활동에서 이런 게 좋게 다 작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너는 이 무모함이나 이런 무모함에 너의 무모함의 원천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일단 저의 강점을 제대로 직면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 그걸 열심히 예쁘게 깨끗하게 닦아놓은 다음에 그걸 더 빛나게 만드는 데 더 초점을 둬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조금 쿨해지면 돼요. 그냥 내가 단점이 있네. 일단 첫 번째 단계 이 단점을 그냥 인정해요. 나 이거 단점이야 라고 인정하기보단 대신 난 이건 조금 부족하지만 장점으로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부족한 점이야 라고 인정을 하고 인식을 하고 받아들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단점이라는 틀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 애초에 단점이라는 틀을 잡고 있게 된다면 사람이 굉장히 이 틀 안에 갇혀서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나는 단점이 있는 사람, 이것은 나의 단점이라고 받아들여지게 되잖아요. 사실 그것도 관점의 차이인데 말이죠. 내가 단점이라고 치부했던 것들이 다른 사람들한테는 정말 얻고 싶은 부러운 점일 수도 있고 한데. 네, 그래서 저는 단점을 굉장히 쿨하게 보고 나 이거 얼마든지 장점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그냥 조금 부족한 면일 뿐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장점은 더욱 갈고 닦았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어떠한 도전을 하고 싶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 때문에 우려한다거나 아니면 남들이 넌 너무 무모해 라는 시선 때문에 약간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저는 이런 저의 확실한 면들을 활용해서 도전을 하고 깨부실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본인들의 삶을 눈덩이에 비교를 하세요. 일단 나는 아주 작은 눈 뭉치일 수 있습니다. 시작은. 근데 이걸 내리막길에서 굴리는 거가 일단 무모함으로 시작을 합니다. 굴려야 굴러 내려가고 커지니까요. 눈 뭉치를 이렇게 밀으면 내려가면서 굴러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모함으로써 시작하는 도전의 과정들을 이 내리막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내리막길 속에서 긍정적인 면을 얻는 것도 있을 거고 부정적인 면을 얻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긍정적인 면들을 내 살덩이로 붙여서 내 눈뭉치를 더욱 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무모하게 일단 내리고 굴르다 보면 부정적인 면들은 내 이정표가 되고 긍정적인 면들은 나의 살이 되어서 맨 내가 원하는 곳에 안착했을 때는 나는 튼튼하고 멋지고 큰 눈덩이가 되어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도전하세요. 이 도전하라는 말이 되게 뻔한 말 같잖아요. 근데 이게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들었을 땐 이게 뻔한 말이 아니거든요. 어쩌면 이게 가장 위로가 되는 말일 수도 있어요. 내가 처한 상황에서 유동적으로 이 가설들을 바꾸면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바오밥 나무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제가 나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 뿌리가 깊게 박혀서도 또는 뭐 가지가 많아서도 뭐 그런 자랄 시간이 많아서도 아니고 그냥 저는 저를 믿습니다. 나는 뭐 무모해도 돼, 뭐 두려워도 돼, 뭐 과해도 돼. 일단 나는 나를 믿어. 내가 어디까지 뻗을 수 있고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에 대한 믿음을 토대로 자라가고 살아갑니다. 어차피 내가 어떤 뿌리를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뿌리를 가지고 있고 얼마나 깊게 이 뿌리가 자라 있는지는 나도 모를 뿐더러 남들도 모르는 것입니다. 파헤쳐 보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그냥 나는 나를 믿고 도전하고 무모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나는 이미 좀 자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각자의 뿌리를 믿어 의심치 마시고 쭉쭉쭉쭉쭉 위로 갔다가 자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